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육십오 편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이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찬송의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의 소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오리이다. 죄악의 날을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주께서 의를 따라 위엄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이다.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띠를 띠시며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요까지 진정하시나이다. 땅끝에 사는 자가 주의 징조를 두려워하나이다. 주께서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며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씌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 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어나이다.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음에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아멘. 아멘. 자, 오늘도 우리 모든 장로님, 권사님, 안수집사님, 집사님, 그리고 우리 초등부 학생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 우리가 살아있다라는 것 자체가 기적이고 참 감사한 일입니다. 아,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만드셨죠. 마-, 모든 것을 다 만드시고 또한 모든 것을 내팽겨친 게 아니라 하나님은 지금도 구석구석을 포기하지 않고 모든 것을 다 다스리고 통치하고 계십니다.
아, 보편적 통치라고 하는 말을 주석가들이 합니다. 보편적 통치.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능력이 모든 곳에 보편적으로 다 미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편적인 통치를 우린 기억해야 됩니다. 이 보편적인 통치의 이 개념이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잘 녹아져 있습니다. 신앙은 어제도 우리가 함께 고민을 했지만 신앙은 무엇입니까? 신앙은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아, 특별한 영역이 아닙니다. 예배 때만, 교회에만, 어떤 선교 사역에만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고 신앙은 보편적 모든 영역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그것입니다. 네덜란드 신학자 아브라함 카이퍼는 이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의 것이 아니라고 말하는 곳이 단 한 평도 없다라고 하는 그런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모든 곳이 다 하나님의 다스리는 영역이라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의 말씀, 이 말씀 가운데는 이 세 가지 영역, 세 가지 영역이 나옵니다. 이 세 가지 영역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권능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편 기자는 이것을 바라보면서 너무나 좋아서 감격하면서 찬양을 하고 있죠. 자, 첫 번째 영역은 죄 용서라고 하는 영역입니다. 자, 오늘 말씀 삼 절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죄악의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예요. 자, 죄 용서. 이 시편 기자가 죄에 졌습니다. 죄에 패배했어요. 그리고 죄를 범하고 만 겁니다. 여러분, 죄가 뭡니까? 죄는 내가 누군 것을 빼앗고 거짓말하고, 이거는 죄의 곁가지이고요. 죄의 핵심 본질은 하나님과의 단절을 선언한 겁니다. 나는 하나님 필요 없습니다. 나는 내 마음대로, 하나님 내게 터치하지 마십시오. 이것이 죄의 본질이죠. 탕자처럼, 탕자처럼 아버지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여 뛰쳐나가는 것이 죄의 본질입니다. 이러한 죄, 이 시편 기자가, 시편을 고백한 이 기자가 죄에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죄를 사하신다라고 고백을 하죠. 하나님께서 용서하십니다. 자, 시편 기자는 바로 이 용서라고 하는 사실에 집중하고 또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는 그래서 가만히 있지를 못해요. 기쁨으로 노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영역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 영역은 위험하신 일, 즉 놀라운 기적을 베푸시는 일을 바라보면서 노래하는 거예요. 자, 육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육 절의 말씀 보면은 산입니다. 산이라고 하는 공간이 나와요. 산에서 하나님 일을 하신다는 거죠. 칠 절은 바다가 나옵니다. 바다. 자, 팔 절은 땅끝이 나와요. 땅끝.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산과 바다와 땅, 그 모든 영역, 보편적인 모든 영역 속에서 일하신다, 통치하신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고대 시대 때 산, 바다, 땅, 하늘, 해달, 별 이 모든 것들은 사실 다 신으로 여겼습니다. 다 신이다, 신이다 그걸 고백했어요. 그런데 성서는 그렇지 않죠. 모든 것은 하나님의 피조물일 뿐이다라고, 그리고 모든 영역은 하나님이 일하시는 무대라는 것이죠. 산과 바다와 땅이 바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는 그런 무대였던 겁니다. 자, 세 번째 영역이 나옵니다. 세 번째 영역, 바로 지속적으로 우리를 공급해 주신다라는 내용입니다. 바로 구 절 이하의 내용들인데요. 자, 구 절 이하의 말씀을 눈으로 한번 보십시오. 자, 구 절을 보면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라고 합니다. 자, 농촌의 풍경이 떠오르죠. 땅을 돌보시고 막 물을 퍼서 날아주십니다. 자, 구 절에 강이 나오고요. 십 절에 밭고랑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십 절에 또한 단비가 나오고 십일 절에는 기름 방울이, 기름이 아, 넘쳐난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자, 하나님의 일, 지금까지 세 가지 영역을 지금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 죄 영역, 두 번째 기적들, 위험하신 일들, 그리고 마지막 지속적인 공급입니다. 세 가지 영역이에요. 자, 이 세 가지 사건 앞에서 시편 기자가 지금 어떻게 반응하고 어떻게 행동하고 있습니까? 가만히 있지 못합니다. 가만히 있지 못하고 일 절의 말씀과 같이 기뻐 찬양합니다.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핵심은 이겁니다. 모든 사건들 속에서, 모든 보편적인 모든 사건들 속에서 하나님의 흔적을 발견하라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신 흔적을 발견하고 온전히 반응하라. 너의 것, 그러니까 우리의 성취나 실패로 반응하지 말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바라보고 모든 곳에서 발견하고 그리고 기뻐함으로 반응하라. 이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제가 어제부터 이제 묵상을 했겠죠. 오늘 아침에 나눠야 되니까. 어제 하루 동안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이 말씀이 저에게는 어려운 겁니다. 어려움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내용이 너무 평이했기 때문입니다. 너무 평범했어요. 그저 우리가 평지를 걸어가듯이 그런 듯한 내용이어서 이걸 가지고 어떻게 묵상을 하고 어떻게 설교로 나눠야 될지 고민이 아, 참 많이 됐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이 평이함이
팔십삼 만이나 돼? 응. 완전 많네.
아, 예.
음.
네, 이 평이함이 여러분 핵심입니다. 평이함, 평이함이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시편 기자는 이 평이한 것 속에서 하나님을 분명하게 발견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특별한 사건이 있어야 돼요. 좋은 일이 있어야 되고 기적이 일어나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냥 농촌 같은 평이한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발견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죄 용서를 보십시오. 죄 용서. 우리가 다 죄 용서를 받았어요.
그리스도인들에게 참으로 익숙한 주제입니다. 그래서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가슴 떨리지 않는 사건으로 어 이제 변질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시편 기자는 죄 용서 부분에서 내가 용서받았구나 이 사실 속에서 전율하고 말아요. 기뻐하며 눈물 흘리고 맙니다. 자, 기적을 보십시오. 산과 바다와 땅끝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그 보통의 사건들입니다. 그 사건들 자체, 산이 숲으로 우거지고 이 모든 것을 바라보면서 그 사건 자체를 기적이라고 보았어요. 그리고 그 사건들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발견합니다. 제가 서두에도 그랬잖아요. 지금 눈을 떠서 묵상하고 기도하는 것 자체가 세상 사람들은 일상이에요. 그냥 평범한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사실을 기적이라고 보는 거죠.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공급하신다라는 것, 구 절 이하의 말씀이었죠. 이 부분이 가장 평이하죠. 가장 뭐 나눌 거리가 사실 없습니다. 그죠? 농촌의 풍경을 보는 것 같아요. 그런데 시편 기자는 이런 풍경 속에서 너무 익숙하고 평범한 풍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와 손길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다시 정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의 핵심 포인트는 모든 일 속에서 하나님의 흔적을 발견할 수 있다예요. 보편적인 통치를 볼 수 있다. 모든 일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고 고백하도록 우리를 이끌어갑니다. 자, 어제 본문이 뭐였습니까? 어제 본문을 나누면서 핵심 포인트가 문제들이 많은데 문제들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라였죠. 문제들 자체에 초점을 두지 말고 하나님께 초점을 두라 였는데요. 자, 오늘 본문의 핵심을 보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도 거의 비슷해요. 모든 사건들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봐라. 그냥 평범한 사건들 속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발견하라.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죄 용서 사건, 여기서 우리는 전율해야 돼요. 기뻐해야 됩니다. 엄청난 은혜 사건 앞에서 우리는 반응할 수 있어야 돼요. 지난 수요일 만달란트 탕감받은 자 잠시 우리 나눴었죠. 그는 받은 은혜의 깊이와 넓이를 다 알지 못했어요. 그 의미를 망각했습니다. 그래서 나가서 이 작은 것 용서하지 못하죠. 자, 우리 어떤 존재입니까? 만 달란트 탕감받은 자예요. 우리는 죄 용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에서부터 건짐받은 자입니다. 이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예요. 그렇다면 우리에게 뭐가 넘쳐나야 됩니까? 감사와 찬양이 넘쳐나야 되겠죠. 그런 감사와 찬양, 이런 거룩한 반응들이 우리 삶에 가득하고 있습니까?
자, 세 번째였죠. 공급하시는 사건. 오늘 우리가 숨쉬며 살아가는 것, 그리고 먹을 양식이 있다라는 것, 그리고 걸어갈 힘이 있다라는 것, 이게 다 사실 하나님이 하신 일들입니다. 하나님의 기적이에요. 여러분 지금 깨어 묵상과 기도의 자리에 참여하고 있는 것, 이것도 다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이것부터가 기적이죠. 우린 이미 하나님이 이루신 일들 속에서, 일하심 속에서 살아갑니다. 예외가 없어요. 우리 모두가 이미 기적 가운데 살아갑니다. 모든 일 속에서 하나님의 흔적, 하나님의 일하심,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때로는 동행하시고 때로는 쫓아오시면서 우리를 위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과 하나님의 발걸음을 여러분이 늘 경험하고 또 반응하고 찬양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초등부 학생들도 다시 한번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오늘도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망각하지 않도록 우리가 잊어야 할 것과 잊지 말아야 할 것을 잘 구분할 수 있도록, 그렇게 거룩한 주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의 성령께서 늘 동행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